멕시코에 위치한 지하철 승강장. 후아레스 역과 발데라스 역 사이 철로에 갑자기 강아지 한 마리가 들어섭니다. 한눈에 봐도 아찔한 광경이었는데요. 자칫 잘못하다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를 발견한 사람들은 강아지를 구조하기 위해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. 바로 지하철 운행을 중단하기로 한 것이었는데요. 이어 지하철 운행을 중단한 당국은 곧바로 동물구조협회 관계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구조대원들은 겁에 질린 강아지에게 다가가 먹을 것을 주며 녀석을 안정시키려 노력했습니다. 그 마음이 통했는지 강아지는 조금씩 안정을 찾았고 다행히 큰 사고 없이 구조될 수 있었는데요. 이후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사람들은 작은 생명을 구조하기 위해 지하철 운행을 멈춘 행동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멕시코에서는 이처럼 강아지를 풀어놓고 기르거나 방치하는 일이 흔하다고 합니다. 앞으로는 이런 사건 사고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.
개감동이양에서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여러분의 많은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